지금 시드가 이백이십 달러, 이백이십 달러 남았습니다. 이백이십 달러. 어저께 거의 한 칠백 달러, 한 칠십 퍼센트 날렸죠. 예. <laughs> 그래도 손절 잘 쳤습니다. 예, 손절 잘 쳤어요. 여기서 지금 내려오는 척 치고 지금 다시 재상승을 해준 구간이라 요 앞쪽에서는 지금 삼각 수렴을 받다가 삼각 수렴을 깨서 지금 내려오느라고 아직 잡지는 못했습니다. 잡지는 못했고, 예, 여기가 지금 저항 구간이라 여기까지 만약에 이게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고 하면은 지금 더 올라갈 것 같긴 하거든요. 맞고? 그래서 만약에 지금 시드가 많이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스탑 로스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보수적으로 짧게, 예, 짧게 잡고 내려오겠습니다. 근데 멘붕이 와도 어쩔 수 없죠. 예, 그러면서 배우는 거기 때문에. 어제 마님한테 안 혼났음? 혼났죠. 예, 그러니까 힘내라고, 예, 기운 내라고 하시다, 하다, 예, 아, 존댓말 나오네. 예, 힘내라고 하시더라고요. 작두야, 열심히 좀 해라. 좀 열심히 좀 해, 진짜로. 예, 스탑 로스는 네, 절대, 예, 건들지 않을 겁니다. 제가 판단한 근거에서 들어갔을 때에는 그 근거를 정확하게 지키고, 예, 스탑 로스가를 정확하게 걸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지금 삼 파라고 생각을 해서 삼 파의 육일팔 자리까지는 눌린다고 생-, 그러니까 사 파까지 눌린다고 생각을 해서 우선은 잡아놨거든요. 네, 삼 파 하나에 지금 피보나치로, 예, 지금 이만 이천육백십팔 이 자리를 봤거든요. 그래서 그 생각을 해서 이거 지금 피보나치를 생각을 할 때 일 파, 이 파, 뭐 삼 파, 눌림자리 사 파, 오 파로 생각을 했는데 여기서 에이비씨 N자 파동으로 가서 이거를 일 파로 봐도 되는 건지 아니면 완전하게 잘못을 보고 있는 건지. 아, 이거, <clears throat> 이거 <clears throat> 이게 얘기를 들은 게, 들은 게 잠깐만.
아, 이게 얘기를
바닥을 영으로 하고 위에 상승분을 일로 보는 게, 예, 그렇게 보라고 얘기를 들어서 그렇게 본 건데, 잠깐만, 거꾸로 보세요. 시작점이 영, 끝점이 일이 아닌 건가요? 그럼 리버스로 이걸 돌려야 되는 건가? 이, 이게 맞는 건가요? 일로 시작해서 영으로 끝나는 게? 아, 아니, 저는 몰라서. 예. 왜냐면은, 제 이제 그 방에 그 오신 분들 중에서 영을 무조건 바닥으로 봐라 라고 얘기를 해서 저는 그렇게 지금 계속 이제 보고 있었거든요. 어, 여기 되돌림에서도 그냥 그어서 이제 그 시간 방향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잖아요. 그럼 왼쪽에서 오른쪽 갈 때 찍고 찍고 해서 하면은 이게 나와요. 일에서 영까지. 영까지고 여기서 되돌림에 삼십팔 점 이 퍼센트를 되돌린 거고 영 점 오가 오십 퍼센트, 육일팔이 육십일 점 팔 퍼센트인데 이거를 리버스로 거꾸로 해버리면은 맞네. 육일팔짜리가 삼십팔이고 되돌림에 삼십일 점 팔 퍼센트를 되돌린 거고 육십일 점 팔 퍼센트를 되돌린 게 아니거든요. 어. 아, 맞네. 이해가, 아, 이해가 되네. 자, 엘리엇 아저씨가 확장 피보나치를 사용할 때 제일 중요하게 하는 비율은, 아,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비율이 일 대 일 점 육일팔이랑 일 대 이 점 육일팔. 자, 어디서 이거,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어디 고점 갔을 때, 어디 뭐 확인했을 때 이게 요 구간까지 갔었는데, 여기, 여기서 나왔었나? 아, 여긴가 보다. 요거 삼십팔하고 가정하에 요거 눌림 사자라고 생각을 하면 이게 일, 그러니까 일 점 육일팔 요 고점까지 갔었거든요. 일 점 육일팔짜리까지. 그래서 이때 이거 한번 생각해봤나 보다. 맞다. 아, 잠깐만. 이거 지금 이거 쌍봉 나왔는데 이거 숏을 걸어. 하... 자, 이것도 지금 하락 divergence 나왔잖아 지금. 야, 이거 미친다 이거. 야, 이거 너무 올랐는데요 진짜. 야, 조정 살짝 주고서 그냥 뚫어버렸어 그냥. 자, 이만 육천에 숏. 하, 지금 전고점. 전 여기다가 지금 숏을 걸어놨거든요. 자, 이십오 케이를 뚫었고 원래 이십오. 여기서 지금 숏, 하, 잠깐. 자, 여기를 기다리자. 그래, 요 구간 이만 오천이백, 이백십이거든요. 저기 아까 지점이. 그럼 아까 제가 걸었으면 전 체결됐습니다. 와, 이거 눌림 줄 때 롱을 타, 아, 이거 롱을 어떻게 타냐 이 자리에서 지금. 음, 가만히 있어 작두야. 어, 가만히 있어. 깝치지 말고 가만히 있어. 야, 이제 떨구냐? 그치. 야, 아까 전에 그, 아, 걸었으면 달달했겠다. 아, 또 왜 지워가지고 이 씨부레.
아, 미친. 아, 이제 멍청한 거 보셨죠? 이제 삼백십에, 그러니까 이만 이천이백십에다 걸고 이만 이천삼백십에 스탑 로스를 건다고 얘기를 해놨는데 이만 이천이백오십오까지 올라갔네. <laughs> 아, 미친놈. 아, 야, 스탑 로스를 안 지으니까 지정가를 지었네. 아, 보는 만큼 먹는 거죠. 예, 보는 만큼. 능력이 안 됐으니까 못 먹은 거고. 아, 윤이 사신의 낫, 사신의 낫 나왔습니다. 또 나왔어요. 와. 아, 굿잡입니다. 굿잡. 늦었다고 했을 때가 제일 빠르다고 했어. 자, 가고 스탑 로스를, 네, 스탑 로스를 이쪽에다 갈겠습니다. 예. 그쵸. 지금은 조금 원래 고배를 하면 안 되는데 지금 씨디에서는 한번 그냥, 예, 도전 한번 하겠습니다. 도전하고 스탑 로스를 너무 짧, 그러니까 짧게 잡고, 자, 하단 바닥에서 한 절반 정도, 예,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내려온다고 하면은. 자, 첫 양대 음봉 나왔을 때 밑꼬랑지 잡지 않았다면 지금은 들어갈 곳이 없어요. 이미 들어간 사람들의 자리인 거예요. 그치? 또 저점 숏인 거죠, 이게? 잠깐만. 스닥이도 올라가고 지금 비트가 이 점 몇 프로냐? 이 점 이팔 퍼센트. 야, 그냥 스닥이 쌩까고 가네 그냥. 이거는 지켜봐야 되겠네요. 예, 지켜보겠습니다. 그쵸, 무모했습니다. 자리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데, 예, 왜 들어갔을까? 앞전 잡은 아쉬움 때문에 들어갔던 것 같습니다.
요즘 파동이 희한함. 새로운 파동이 많이 나옴. 지금 파동도 그 전 파동 다 깨는 파동.
아니, 이거를 누가 이거를 어떻게 해? 이거를 롱을 잡고 숏을 잡고 어떻게 할 거냐고 이거를. 지금 오늘 지금 방송하면서 지금 들어갈 자리는, 예, 작두가 들어갈 자리는 없는 것 같습니다. 예. 경험 싸움에 확신이 생기면 무조건 들어가게 돼 있음. 이게, 이게 문제야. 이게 문제야. 그게 문제야. 그래서 지금 오늘도 먹을 거 못 먹었어요. 작두, 막 도신님. 아, 이것도 한 자리 푸근하게 진짜 먹을 수 있, 있는 자리였는데 여기서 숏을 잡았는데 잡을 뻔했죠. 예, 잡을 뻔했는데 지정가를 캔슬을 했지, 쫄아서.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예. <laughs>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고, 감사드립니다.